캐나다와 호주, 영국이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공식 승인했습니다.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갈등 해결을 위한 두 국가 해법을 강력히 지지하고 나선 건데 이스라엘이 강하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.
마크 카니 캐나다 총리는 현지 시각 21일 성명을 통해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승인한다고 밝혔습니다. 두 국가 해법 가능성을 지속시키기 위한 국제적 공조 노력의 일환이라고 이유를 설명했습니다. 호주와 영국이 바로 뒤따랐습니다. 하지만 두 국가 해법이 하마스에 대한 보상이 아니며 하마스엔 더 강력한 제재가 있을 거라고 선을 그었습니다. 포르투갈까지 승인 대열에 합류하면서 193개 유엔 회원국 중 팔레스타인을 주권 국가로 인정한 나라는 151개 나라가 됐습니다. 특히 주요 7개국 G7 국가 중 관련 선언을 한 나라는 영국과 캐나다가 처음입니다. 팔레스타인 자치정부는 바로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. 반면 이스라엘에선 격앙된 반응이 나왔습니다.